같이 내려주세요.
Sabosan Newtown Jigu. Sabosan Newtown Jigu.
빨리 꺼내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야!
나도.
장인의 손길이.
그럼.
안녕.
저희는 광안리에 갑니다.
이따 봐요.
오케이, 비트 주세요.
오늘 회는 방어. 미친 거 아니야? 뭐라고?
조금만 기다리세요 한 거 아니야?
아, 왜? 또 먹고 싶어. 먹어!
<laughs> 본전에 가면 먹을래.
그래? 정인아! <laughs> 불러도 안 될걸? 달려와!
아.
냠냠냠. 어머, 안녕하세요. 부산에 무슨 일로 오셨나요? 반가워요.
광안리인데 비가 와요.
그래서 집에 가.
응?
크로플 먹으러 가자.
빠라밤.
안녕, 잘 있어.
도착했습니다. 나도 이제 거의 현지인.
그럼.
열심히 헬스를 하고 있는 김기민의 모습입니다.
안녕.
맛있니? 오늘 첫 끼를 만난 김정인의 모습.
맴이냐고.
아이스크림 사러 가는 길. 니들 어딨니?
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어요?
스승의 은혜는 내 같아서.
나는 개똥벌레.
명주가 올라왔네요. 올려놨네요. 동아리의 칙 여기 있는데 그 중에서 7조 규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.
한 땀 한 땀.
그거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?
차란.
오늘은 땀포, 아, 엥. 다시 땀. 민주 뒤집어졌어요.
아, 미안해.
주섬주섬. 빨리 민주 꺼내.
자고 있어요. 하위.
안녕.
바다.
저는 그림자입니다.
너 음소거 안 해준다.
민주 챙겨왔나?
동굴. 짜증도 더 더해지고 너무 힘들어요.
제가 부산에 있어가지고 여기 바람 들리세요? 송명 로트랙트 22기 편집부장 <laughs> 유영주입니다. 정신없어.
나 맨날 저는
네. <laughs> 발랄걸. 네. 맛있겠다. 냠냠냠냠. 라면. 볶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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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음밥. 세 번째 카페. 약간 왼쪽으로 해봐. 뒤로 돌아봐. 생일 축하해. <laughs> 나중에 캡처하세요. 여기 좀 봐주세요. 에이, 맛없다, 맛없어, 이놈아.
먹어도 돼. 젠장 손 좀 씻을까?
Birthday to you.
나 4월 8일.
난 5월 8일.
헐, 니랑 나랑 한 달이네? 나 몰랐어.
야, 마지막 거 누가 먹을래?
민주가 먹어야지. 민주, 아. 냠냠.